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창일교회 3월 9일 소식입니다. 오늘은 목장 모임으로 모이는 날입니다. 각 목장마다 말씀의 풍성한 나눔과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오후 1시 30분 지하 1층 체험홀에서 2025년도 1학기 어와나가 개강합니다. 다음 세대의 어린이들이 말씀으로 세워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로 함께해 주세요. 다니엘 교구에서 새학기를 맞아 이번 주 수요일 신기초등학교 앞 전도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많은 어린이들이 복음을 접하고 복을 전하고 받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은혜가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마태교구 연합예배 안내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5시 교육관 3층 비전홀에서 예배가 진행되오니 마태교구 모든 성도님들은 꼭 참석하셔서 은혜의 시간 누리시길 바랍니다. 말씀 부흥회 안내입니다. 다시 일어나라는 주제로 분당 우리교회 이찬수 목사님을 모시고 3월 31일부터 3일간 부흥회가 열립니다. 이번 부흥회를 통해 마른 뼈도 소생케 되는 생명의 은혜가 임하길 소망합니다. 말씀 부흥회를 위한 특별 금요은혜 집회와 릴레이 기도가 3주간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목양실 편지를 참조해 주시고 부흥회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모든 성도들께서 합심하여 기도로 준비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